안녕하세요. 디 익스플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토머스 왓슨의 아주 유명한 고전이죠. 이걸 가지고 경건한 삶이 대체 뭘까? 그 진짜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해요. 그냥 딱딱한 설명이 아니라 마치 한 폭의 초상화를 찬찬히 뜯어보듯이 그 깊은 의미 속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 문장이 나옵니다. 토머스 왓슨이 뭐라고 하냐면요. 경건은 영적인 여왕이다. 그녀와 결혼하면 어마어마한 지참금을 받게 된다. 와, 경건을 그냥 해야 할 의무 이런 게 아니라 엄청난 가치를 가진 보물, 보물 중에 보물로 보고 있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여왕과 결혼하면 인생이 바뀌잖아요. 바로 그런 거라는 겁니다. 관점 자체가 굉장히 신선하고 또 흥미롭죠. 자, 그럼 이 멋진 초상화를 감상하려면 먼저 경건이라는 단어의 뜻부터 확실히 해야겠죠? 화가, 그러니까 왓슨이 생각하는 경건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파트에서 바로 그 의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왓슨이 내린 경건의 핵심 정의인데요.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만드신 신성한 인상이자 작품이래요. 이걸 통해서 육신에 속했던 사람이 영적인 존재로 바뀐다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경건이 그냥 겉으로 착한 행동 몇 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직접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아주 근본적인 내면의 변화입니다. 내가 바뀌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바꾸시는 거죠. 육적인 존재에서 영적인 존재로, 그게 바로 경건의 진짜 시작점입니다. 그럼 진짜 경건이랑 그냥 겉으로 착해 보이는 것은 뭐가 다를까요? 왓슨이 기가 막힌 비유를 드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겉으로만 착한 건 나뭇잎에 살짝 맺힌 이슬 같아요. 예뻐 보이지만 해 뜨면 금방 사라지죠. 일시적이고 피상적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진짜 경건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 깊숙이 흐르는 수액과 같다는 겁니다. 겉으론 티가 안 나도 나무 전체에 생명을 공급하는 진짜 힘이죠. 뿌리 깊고 영구적이고 생명력 그 자체인 겁니다. 와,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핵심은 언제나 내면, 그 깊은 곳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그 초상화의 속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경건한 사람의 진짜 모습은 겉이 아니라 마음, 바로 그 내면에서부터 그려지기 시작하거든요. 경건한 삶의 가장 단단한 기초, 그건 바로 지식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지식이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차원이죠. 보세요. 이 지식은 첫째, 말씀과 성령의 뿌리를 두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통째로 바꿔버립니다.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삶이 변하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게 아주 개인적이라는 거예요. 그냥 구속주가 살아계신다가 아니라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신다라고 고백하게 만드는 지식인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진짜 지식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놀랍게도 더 겸손하게 자신을 비우게 만듭니다. 자, 지식이라는 기둥이 세워졌다면 이제 그걸 움직이는 엔진이 필요하겠죠? 그게 바로 하나님을 향한 깊고 진실한 사랑입니다. 왓슨은 믿음과 사랑을 경첩에 비유해요. 문이 아무리 멋있어도 경첩이 없으면 열리거나 닫힐 수가 없잖아요. 신앙도 똑같다는 겁니다. 이 믿음과 사랑이라는 두 개의 경첩이 있어야 비로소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좋아요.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경건과 정반대되는 모습은 뭘까요? 바로 위선입니다. 왓슨은 마태복음의 이 무서운 구절을 가져오는데요. 회칠한 무덤이라는 이미지예요. 겉은 대리석으로 번지르르하게 꾸며놨는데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랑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상태. 이것만큼 경건에서 멀리 떨어진 것도 없겠죠?
그렇다면 그 회칠한 무덤과 정반대되는 모습은 뭘까요? 바로 진실함입니다. 왓슨의 표현이 참 재밌어요. 진실함은 주름이나 접힌 곳이 없는 상태래요. 옷감에 주름이 잡히면 그 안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런 숨겨진 구석이나 꼼수 없이 마음과 행동이 투명하게 딱 일치하는 꾸밈 없는 영혼. 이게 바로 진정한 경건의 아주 중요한 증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들죠. 알겠습니다. 내면이 중요하다는 거, 지식, 사랑, 진실함 다 좋은데 그래서 이게 우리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냐는 거죠? 어떻게 밖으로 표현될까요?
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파트입니다. 초상화의 바깥 모습, 즉 우리의 삶 속에서 경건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면의 그림이 외면의 삶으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같이 보시죠.
경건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가장 확실한 외부 증거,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성경 읽는 걸 좋아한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보세요. 매일 먹는 밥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요. 보물처럼 마음에 꼭꼭 숨겨두고 심지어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삶의 패턴을 말씀의 패턴에 완전히 맞춰버리는 거죠. 내가 말씀을 따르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왓슨은 이런 삶을 한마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표현해요. 이건 무슨 이벤트가 아니라 평생에 걸친 여정이죠. 이 다섯 가지 특징을 한번 보세요. 첫째, 항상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고요. 둘째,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친구처럼 지냅니다. 셋째, 마음이 땅의 것들에만 매여 있는 게 아니라 늘 세상 너머를 향해 있죠. 넷째, 행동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해 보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평생에 걸쳐 계속해서 성장해 나갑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사람의 모습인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경건은 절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부모로서, 자녀로서, 또는 주인이나 종으로서 내가 속한 모든 관계 속에서 경건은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의무로 나타납니다. 부모는 자녀의 영혼을 위해 지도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이렇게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 안에서 진실하게 자기 의무를 다하는 것. 이게 바로 삶으로 살아내는 진짜 경건이라는 거죠.
결국 다 종합해보면 핵심은 이겁니다. 진정한 경건이란 우리 내면의 원리와 외면의 실천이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는 거예요. 생각과 삶이 따로 놀지 않고 마음과 행동이 하나가 되는 것, 바로 그겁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처음 우리가 시작했던 초상화라는 비유로 다시 돌아와서 이 모든 이야기를 우리 각자의 삶에 한번 비춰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토머스 왓슨이 그린 경건한 사람의 초상화라는 작품을 함께 감상해 봤습니다. 그 그림은 보이지 않는 내면의 지식과 사랑, 그리고 진실함에서 시작해서 말씀과 동행하는 삶, 그리고 우리 주변의 모든 관계 속에서 구체적인 모습으로 완성되었죠. 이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우리 자신을 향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삶은, 나의 삶은 지금 어떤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까?